이 기침이 우리 몸에 들어온 해로운 물질들을 내보내는 방어적인 역할을 한다고 말씀해 주셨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기침이 오래되면 불편한 점이 많잖아요. 이렇게 기침이 만성으로 진행되는 이유가 뭘까 궁금하고요. 또 잔기침만 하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가래와 기침이 섞여 나오고 이렇게 어떤 소리가 나기도 하거든요. 어떻게 다릅니까?
예, 기침의 원인에 대해서 한의학의 고전인 내경이라는 데는 찬기운에 이제 접촉하게 되면은 약하게 접촉했을 때는 기침이 나게 되고 심하게 되면은 설사나 배가 아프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현대적으로 기침을 일으키는 크게 원인을 세 가지로 봤을 때는 후비루라는 거는 비염이나 축농증으로 인해서 콧물이 목 뒤로 넘어가면서 일어나는 현상들입니다. 이런 후비루와 천식, 그리고 이제 위장에서 일어나는 역류성 식도염으로 일어나는 경우가 가장 많다라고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어린이의 경우라면은 비염으로 인한 후비루가 굉장히 많고, 어른의 경우라면은 기관지가 굉장히 과민해서 일어나는 그런 기침이 통계적으로 많습니다. 만성 기침의 원인을 보게 되면은 만성 후비루 증후군이라 해가 비염이나 축농증 같은 그런 질환으로 목 뒤로 끈적끈적한 코가 계속 넘어가면서 기도를 자극해서 기침을 유발하는 게 하나의 원인입니다. 또 기침이형 천식은 기침이 계속 이어지면서 천식의 형태로 발전하게 되는데, 주로 이제 이런 경우는 노약자들, 어린이나 노인들에게 많이 나타나고 기관지가 굉장히 예민해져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전체 천식 환자의 한 20에서 30% 정도가 나타난다고 하고요. 역류성 식도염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식도의 괄약근 이상으로 위장 내의 위산이 역류해서 식도를 자극하기 때문에 기침이 또 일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원인 외에 모세기관지염이라든가 폐암이라든가 폐결핵과 같은 그런 질환들도 만성적인 기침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감별 진단이 좀 필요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침을 한방에서는 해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이제 해라는 이야기는 가래는 없고 소리만 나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폐에 문제가 있다라고 보고, 수라는 것은 소리는 없고 그냥 가래만 나오는 현상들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소화기 계통의 문제, 비습이 동해서 일어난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일어나는 현상들은 이 해와 수가 섞여서 해수 증상이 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가래도 나오고 소리도 나는 그런 현상이고, 이런 어떤 기침의 원인을 폐와 소화기의 복합적인 문제로 보게 됩니다.
동의보감에서는 이렇게 이제 기침이 나는 원인을 다양하게 여러 개로 나누어 놨습니다. 그 특징을 보면은 이제 풍수라는 거는 바람에서 나는 기침인데 코가 이제 메고 목소리가 굉장히 걸걸하게 탁해지면서 입도 마르고 목이 간질간질하고 이렇게 기침 때문에 말을 하다가 말을 제대로 못 맺는 그런 어떤 반응들입니다. 그리고 한수라는 거는 찬바람을 오랫동안 맞게 되면은 기침이 나게 되는데 우리 감기 걸렸을 때 나는 기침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로 이제 열이 나고 땀도 안 나고 춥고 속에 열이 나고 그러면서 이제 찬바람 맞으면은 예민하게 기침이 더 나는 그런 현상들이 한수에 해당하게 됩니다. 노수라는 것은 이제 쉽게 말해서 폐결핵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기침입니다. 몸이 허해져서 식은땀이 나고 이제 가래가 많이 나고 이제 기침을 하다 보면은 피를 토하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담수라는 거는 기침을 하는데 굉장히 이제 누런 가래를 많이 뱉어내는 그런 형태를 담수라고 하고, 건수라는 것은 이제 노인성 기침, 아주 마른 기침, 기침을 해도 뭔가 나오는 것도 없이 계속 간질간질하게 이어지는 기침이 이제 건수에 해당하게 됩니다.